먼저 그레이 색상 타일은 세로 시공으로 작업하였습니다. 레드 색상과 마찬가지로 기찻길 패턴으로 시공되었습니다. 코너석을 사용하지 않았고 레드 색상과 같은 패턴으로 시공하기 위해 코너석 사이즈와 같게 타일을 커팅하여 시공하였습니다. 부자재 줄눈은 그레이 색상으로 시공되었습니다. 브러쉬 타일은 점토 계열 타일로 천연 원료를 구워 만든 친환경 마감재입니다. 레드와 그레이 두 가지 색상이 있고 규격은 폭 오백, 높이 사십에 두께 십오 티입니다. 레드 색상 타일의 경우 가로로 시공하였고 그레이색과 동일하게 기찻길 패턴으로 시공되었습니다. 아웃 코너 부분은 코너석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코너석을 먼저 시공 후 그걸 기준으로 작업하였습니다. 부자재 줄눈은 진자주색으로 시공하였습니다. 길이가 긴 롱타일의 경우 시공 방법에 따라서 건물이 주는 분위기가 다릅니다. 롱타일은 길이의 오차 범위가 크지 않고 창호 내면이 후레싱 마감인 경우 후레싱에 최대한 밀착하게끔 시공합니다.